의로운 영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저 유튜브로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참 유튜브가 좋아요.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 좋지요? 감사합니다. 부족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꿋꿋이 하는 이유는 유튜브 하는 즐거움도 있어요. 그리고 안타까움도 있거든요. 우리 모두는 이렇게 살면서 안타까운 것 많아요. 모두는 아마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렇지만 각자의 삶이 바쁘고 또 그런 관계로 이야기할 수 없죠. 저는 다행히 이제 <clears throat> 공직생활 한 30년 하고 지금 61살이고 정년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와 똑같이 이렇게 정년하신 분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 문제, 나이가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나이가 들어가면 올바르게 살아서 올바른 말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두가 듣는 건 아니죠. 제 유튜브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 유튜브가 시청률이 많지 않아요. 평균 10명입니다. 그래서 저는 꿋꿋이 하는 것은 제가 속에 갖고 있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61살에 어디를 돌아다니겠습니까? 누가 오라고 하겠습니까? 지금 61살 여러분 맞잖아요? 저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공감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저에게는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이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저 아무것도 <laughs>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나이 먹은 사람의 책임, 또 나이 먹은 사람 역할, 이런 게 있어요. 제가 뭐, 우리, 그렇잖아요. 요즘에 나이가 먹고 정년하면 힘이 툭 떨어지잖아요. 전체적으로 인정하지도 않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이 먹은 사람은 뭐죠? 공력이라고 그러잖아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런 에너지, 힘, 지식이 있어요. 그 지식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에게 오늘 여러분이 조금 용서 좀 해주시고, 좀 못한다면 못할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용서 좀 해주시고 아량을 가지고 우리 함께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몸은, 이 몸이 있어요. 몸이 있고, 그 다음에 영혼이 있어요. 영혼이 있습니다. 이거 공감하시죠? 이게 뭐죠? 생명이죠, 생명. 생명입니다. 살아있다는 거죠. 이거 몸과 영혼이 살아있어요. 몸이 건강해야 돼요. 영혼이 건강해야 돼요. 여러분이 공감하시죠? 이 몸은 이 영혼의 집이에요. 집, 하우스. 집이에요, 집. 그러니 영혼이 거할 이 공간은, 이 몸은, 이 집은 공간이잖아요. 공간. 공간이 건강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영혼은 이 몸 안에서, 이 공간, 이 몸이란 안에서 잘 살아야 돼요. 잘 살아야 돼요. 그러면 생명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그런 거 있었잖아요. 노자의 도덕경에 나온 이야기죠. 이 이야기를 명쾌하게 이야기한 사자성어 하나 있죠. 뭐죠? 유무상생이라는 거. 많이 이야기했죠. 유, 무, 상, 생. 제가 사실 한자를 잘 못해요. 한자 잘 못 씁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긴장되죠. 무슨 이야기 할까 긴장될 겁니다. 자, 이 건강을 위해서는 꼭 먹어야 될 건 먹어야 돼요. 먹어야 될 것. 이거는 잘해요. 다 잘해. 편하게. 그런데 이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는 뭐 해야 될까요? 이 건강에 좋지 않은 걸 듣지 말아야 돼요. 듣지 말아야 돼요. 보지 말아야 돼요. 이거예요. 자, 또 우리 재밌는 이야기를 추론할 수 있잖아요. infer라고 그래요, 영어로. 이 몸 안에 영혼이 주인이라고 해도 되겠죠. 주인. 그죠? 호스트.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몸을 잘 운전할 사람은 영혼이에요. 의로운 영혼이에요. 의로운 영혼. 영혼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 의로운 영혼은 매우 중요하죠. 왜? 드라이버, 운전수, 뭘 운전해? 몸을 운전하는 사람이죠. 그렇게 해서는 이 영혼은, 이 몸을 운전할 때 가장 최적화된 영혼은 정신 바짝 차려야 되잖아요. 이 의로운 영혼은 어떠냐 하면요. 자, 의로운 영혼은 이 몸 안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의로운 영혼은 이 몸 안에서 이 공간이잖아요. 공간. 몸이란 공간에 의로운 영혼이 살고 있어요. 그러면 이 영혼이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어떤 상태의 몸이 해야 되냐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야 돼요. 이 공간이. 그러면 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이 공간 속에는 미세한 소리, 느낌을 감지할 수 있어요. 느낌을 감지할 수 있어요. 이 느낌, 이게 뭐냐면 사람을 살리는 지식이에요. 생명 지식이라고 할까요? 생명, 지, 뭐 이렇게 되죠. 뭐 이렇게 저는 이거 잘 모르니까 논리지로 할게요. 논리지라고 해요. 생명 지식. 다른 말로는 이 느낌은 이 세상에 없던 거죠. 크리에이티브 knowledge, 창조적 지식이죠. 창조적 지식. 이 창조적 지식이죠. 이 창조적 지식은 공간을 확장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영역에 도달할 수 있는 거예요. 창조적 지식. 자, 그런데 말이에요. 지금 이 몸 안에, 이 조역권에 청정하면 이 몸 안에 영혼이 있죠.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면 영혼. 영혼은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이 영혼 스스로 이 몸을 살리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언가 느낀다고 하는 것은 어디서 왔어요? 저는 그거를 의로운 영혼 세상이라고 합니다. 의로운 영혼 세상이라고. 이 의로운 영혼 세상에서 이 영혼에게 알려줘요. 살 수 있는 지식이 생명의 지식을, 창조적 지식을. 그런데 말이죠. 이 공간이, 이 안쪽 공간이 만약에 말이죠. 만약에 이 공간이 시끄러워, 더러워. 청정하는 건 뭐예요? 하늘이 청정한 것처럼 안개가 꼈어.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죠? 이 공간이 이렇게 되면 이 느낌이 감지되지 않아요. 느낌. 아주 미세한 느낌이죠. 미세한 느낌이 감지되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뭐예요? 드라이버, 운전수. 이 몸을 운전하는 이 운전수가 작동을 잘하지 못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뭐라고 그랬어요? 이 무공간이, 이건 공간이라고 그랬어요. 공간. 이 공간이 오염됐어요. 오염돼 버리면 이 유는 뭐죠? 이 공간 안에 있는 거죠. 이 유가 이 무 속에서 살기가 어려워요. 유무상생이죠. 이 유는 뭐죠? 내면이 이게 공간이 오염됐으니까 이 유는 이 몸이잖아요. 이 몸이 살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여기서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몸에 대한 건강에 대해서 알아요. 그래서 독 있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썩은 음식을 먹지 않아요. 그러나 이 영혼의 건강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왜냐하면 이거는 무의 영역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무의 영역을 잘 몰라요. 그래서 이 세상을 살면서 삶이 꼬여요. 삶이 꼬이는 가장 근본 원인은 이 무예요. 무 영역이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이 무를 관리할까? 이 무를 관리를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 듣지 말아야 되고 듣지 말아야 되고 보지 말아야 돼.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혼의 건강은 그런 거 아니겠어요? 물소리, 새소리, 바람소리, 그리고 꽃, 향기, 이런 거를 먹어야죠. 먹어야죠. 그러나 영혼은 절대 먹지 말아야 될 게 뭐죠? 이 운전수가 뭘 먹지 말아요? 술 안 먹어야 되잖아요. 술 먹으면 음주운전 되잖아요. 그럼 뭐예요? 그 다음에 운전하기 위해서는 정신이 맑아야 되잖아요. 정신이 맑아야 돼요. 뭐 보시니까요? 뭐. 이 정신이 맑아야 돼요. 정신. 정신을 혼돈시킬 수 있는 것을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아야 돼요. 이게 어디가 있을까요? 폭력, 영화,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그리고 술, 담배, 뭐 이런 것도 있겠죠. 얼마나 많아요. 잡지. 뭔가에 대해서 이 영혼을 공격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영혼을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영혼을 탁하게 만들고 영혼을 오염시키는 거죠. 영혼을 오염시킨다는 말은 이제 갈대게 가는 거죠. 즉 자본이라고 그러죠. 그 엔터테인먼트. 뭔가의 이 영혼을 돈벌이 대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돈벌이 대상. 그래서 이 영혼을 망가뜨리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뭐죠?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이것이 그 도예요, 도. 도는 뭐죠? 무와 소통이에요. 이 도는 이 세상에 살면서 우주와 신과 자연이 바람직하게 생각한 거예요. 바람직하게 생각, 이게 도예요. 이런 막 그 폭력 영화, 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오염을 시키고 이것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끊임없이 노출이 돼요. 노출이 돼요. 시청자 여러분, 내가 원치 않은 것이 노출이 되면 지금 어떻게 될까요? 이 내면은 조용하지 않고 시끄럽고 깨끗하고 더럽고 청정하지 않고 안개 자욱하는 이 공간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이 유무상생의 이때 뭐라고 하냐면, 뭐라고 할까요? 유무상생의 인간은 이렇게라고 해요. 명이라고 그래요. 명. 밝을 명 사람이. 이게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면 우리가 철학에서 밝다고 그래요. 밝은 명. 이렇게 써요. 명지라고 그러죠. 이거죠. 결국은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다는 것은 뭐죠? 영혼이 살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이죠. 이 건강을 위해서 먹지 않아야 되고 먹지 말아야 되고, 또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 뭐죠? 듣지 말아야 하고 듣지 말고 보지 말고 보지 말아야 돼요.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렇게 되지 않아요. 세상은 끊임없이 나로 하여금 보라고 그래요. 뭘 봐요? 폭력 영화도 보라고 하고, 술도 먹으라 하고, 그리고 뭐죠? 운동 경기도 보라고 하고, 끊임없이 그래요. 막 보라고 그래요. 이게 여기에 영혼을 파는 엔터테인먼트는 돈을 지급하고 재미를 느끼라 이거예요. 그러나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면 돈을 지급하지 않아도 기분이 좋아요. 건강하고. 왜냐하면 당연히 유무상생이기 때문에. 그리고 느낌으로 느끼기 때문에. 이게 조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창작하는 거죠. 창작. 창작. 창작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거죠. 창작 기쁨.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기쁘고 재밌게 살기 위해서는 내면이 밝아야 됩니다. 밝은 명예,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몸의 건강을 위해서는 먹지 말아야 될 거 먹지 말고, 그 다음에 영어 건강, 의로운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는 듣지도 보지도 말아야 할 걸 보지 말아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매우 중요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에는 나의 내면을 더럽히려고만 애를 쓰고 있습니다. 수많은 광고와 수많은 영화와 수많은 드라마와 수많은 스포츠들, 이 모든 것들이 나의 내면을 자기들의 숙주로 삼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자의 삶이 황폐해지는 겁니다. 이 영혼이 오염이 돼버리면 드라이버, 운전 기능이 상실되면서 어디로 가야, 어떻게 살지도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모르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유무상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영혼이 오염돼 버렸으면 유 하나 가지고는 상생할 수 없어요. 그러니 밝은 명이 될 수 없습니다. 어두운 사람, 암이 깨닫지 못하고 그런 사람을 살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곳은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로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영혼이 무가, 이 영혼은 무가 무시돼 버린 겁니다. 오직 이 몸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몸만 가지고는 살 수 없어요. 생명의 어떠한 지식을 창작의 기쁨, 생명의 지식을 얻어내는 이 영혼이 상실돼 버리면 이 세상 살맛이 안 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먹을 때도 내 몸에 맞고 내 몸에 무해한 걸 드셔야 되고요. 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영혼을 위해서 보지 말아야 될 건 보지 말고 듣지 말아야 할 건 듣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유무상생으로 이 세상을 영혼과 신과 자연이 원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의로운 영혼으로 살고, 신이 원하는 것 살고, 자연이 원하는 것 살고, 우주 질서를 지키는 삶은 유무상생입니다. 이게 자연의 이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갈 때 몸을 위해서만 살면 안 됩니다. 영혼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영혼을 위해서 해야 될 게 있더라고요. 의로운 영혼으로 살다 가신 이 창조적 지식을 쓰고 간 사람들이 간 책들이 있어요. 그런 책이 있고, 그리고 바람소리, 그리고 밝은 햇살, 그리고 노란 벌판에 펼쳐진 그런 색깔, 그리고 아름다운 꽃, 그런 것을 계속 끊임없이 보면서 내 몸의 운전자로서 내 몸을 올바르게 끌고 그 마지막 종착지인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고 있어서요. 자본주의에 같이 함몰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자본주의 살면서 좋은 점이 있어요. 그래도 좀 풍요롭게 살잖아요. 그리고 모두가 이렇게 빈곤함이 없이 함께 잘 살 수 있으니까 좋은 겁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시청자 여러분, 개인의 삶에서 유무상생, 이 무, 영혼, 의로운 영혼 지켜야 됩니다. 사실상의 광고를 포함한 모든 어떤 드라마나 영화는 광고적 속성이 들어가 있어요. 광고적 속성이 들어가다 보면 드라마, 영화가 광고의 지배를 받고 있는 물건이 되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 볼 게 별거 없어요. 이제 우리는 적어도 책을 쓰는 사람은 자기 인생사에서 이 책이 내면 속에 나온 이 책이라고 하면 그 책을 읽어도 되니까 책을 읽으면서 과거에 의로운 영혼과 살았던 사람과 함께 대화를 책 속으로 하게 되다 보면 영혼을 지킬 수 있는 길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늙어가면서 하면 좋잖아요.
저 61살이고요. 이제 30년이란 공직생활을 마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주변에 사람 별로 없어요. 그런데 저는 재미있어요, 유튜브가요. 저는 저 재미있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책을 쓰고요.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늙어가며 살아야 될까요? 고민스러운 대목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오염이 돼버리면 여러분의 마지막 이렇게 늙어가는 삶이 오염된 채로 살게 돼요. 오염되면 어떻게 됩니까? 정신이 잘못된 거죠. 영혼이 잘못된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정년하고 조금 휴식기에 주어진 이 휴식기간 동안 인간으로서 참 즐거움, 기분 좋음을 느낄 수 없고 그냥 우리는 환자가 돼버릴 수도 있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 그런 이야기하고 싶어요. 우리가 젊어서 이렇게 할 때, 우리가 건강할 때 몸에 해로운 걸 먹지 말고 영혼에 해로운 거 듣지도 보지도 말아야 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